네, 처장님.
네.
그 앞서 대법원장 후보자 낙마로 인해서 생긴 뭐 재판 지연에 대한 우려, 어, 그리고 사회적인 또 뭐 지적 이런 부분들이 좀 있, 있었어요. 이제 재판 지연과 관련해서 사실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하나 있는데, 그 우리 대법원 대법관들에게 이제 사건이 쭉 배당되잖아요.
네.
근데 그 중에 사건을 이렇게 <clears throat> 기피하거나 회피해서 그 재판이 배당되지 않으면 이제 다른 분들한테 갈 거 아닙니까?
네.
이제 그럴 경우에 다른 재판 대법관들한테 상당한 이제 부담도 생길 거고, 어, 이렇게 되겠죠.
네. 네.
그 이제 근데 지금 제가 자료를 받아보니까 우리 권영준 대법관 지난 두 달 이제, 이제 취임하고 두 달 동안 본인의 문제 이제 청문회에서 문제가 됐었던 대형 로펌들 의견서 제출했었던 보고서 조-, 제출했었던 그 건 때문에 권영준 대법, 대법관은 지난 두 달 동안 대형 로펌들 재판 회피를 총 쉰아홉 번을 했더라고요.
네. 예, 예.
그 이게 이제 다 다른 재판관들한테 배당이 <laughs> 됐을 거 아닙니까?
네. 네.
근데 대형 로펌들 사건은 다 그 난이도가 상당히 이제 뭐 많고 또 이렇게 뭐 시-, 뭐 심리도 심-, 힘들고, 게다가 이제 권영준 대법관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이제 민사 전문이다 이렇게 하셨던 분 아니에요. 근데 이분이 어 본인의 문제 오 년간 쉰, 아, 오 년간 육십삼 건의 법률 의견서를 대형 로펌에 써주고 무려 십팔억 원의 보수를 받았던 걸로 사회적 논란이 되니까 본인이 대법관이 되면 관련된 대형 로펌들은 회피하겠다 이렇게 했었던 거 아닙니까? 네. 그런데 결국은 대통령이 뭐 임명제청을 거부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뉴스 보도로 나올 정도로 압박을 대법원에 가해서 임명됐었던 이제 권영준 대법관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재판지연의 어떤 원인 제공자 아니냐. 또 하나 이 재판지연의 원인 제공 그리고 자신의 문제로 대법원 전체 업무에 차질을 에, 주고 있고 국민들의 사법서비스 지연 피해를 주고 있는, 어, 권영준 대법관이야말로 그야말로 에, 이제 민폐 대법관이라고 불려도 할 말 없지 않냐. 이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근데 문제는 앞으로 이 년 동안 이분이, 이분 공약이에요. 난 대법관 되면 이 년 동안 그러면 관련 로펌들의 사건은 내가 회피할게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. 본인은 뭐 내가 그 약속을 지켰다라고 떳떳하실지 모르겠지만 결국 이런 피해가 사법 재판, 어, 사법 서비스, 어, 지연의 피-, 피해, 재판의 피해가 국민들에게 가고 있고 대법원 전체에 부담을 주고 있는 것 아니냐. 이 부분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고, 관련해서 이런 그, 어, 이런 이걸 앞으로 이 년 동안 계속 이렇게 방치할 거냐, 어떻게 개선할 거냐를 제 질의 끝나고 말씀을 좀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걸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또 종합국감 때까지 좀, 어, 말씀을 해주실 필요가 있겠다. 이, 이대로 방치하는 게 맞다. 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분의 사회 환원 약속이 있었어요. 인사청문회 때. 그래서 어, 대법관이 되면 어, 국민들에게 지적받은 이 재산 형성과 관련해서 오 년간 육십삼 건의 법률 의견서로 인한 십팔억 원의 보수에 대해서 사회 환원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, 보니까 그 현재 소송 계류 중인 사건에 대해서만 의견 철회하고 그 관련된 비용만 그 사회 환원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나머지 어, 육십삼 건 중에서 그 다섯 건을 뺀 나머지 오십팔 건에 대해서는 어, 난 모르겠다 지금 그러고 계신 것 같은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약속 이행을 분명하게 하시든지 어떻게 처리할 계획인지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한 의견도 좀 확인해 주시고요. 다른 건인데요. 이 신문 제목을 좀 보십시오. 성매매 폭행에도 불구하고 철밥통 비위판사라고 하는 겁니다. 제가 이게 상임위에서도 여러 차례 질의를 했었던 우리 헌법의 법관의 그 지위를 보장하는 그거는 있습니다만 이게 비위 판사, 성매매를 한 판사 이런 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조치가 아니라 권력이 할 말은 하고 정확하게 법에 따른 재판을 시행할 수 있도록 소신을 지키는 제도, 소신을 지킬 수 있도록 판사의 신분을 보장하는 제도 아닙니까? 근데 이거를 지금 그 비위 판사들의 신분 보장용으로 그래서 이런 일을 저질러 반사회적 행위를 저질러 봤자 뭐 정직 정도로 그치는 이런 경우는 좀 뭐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게다가 법원 공무원은 파면되는데 판사는 정직되고 있다. 그리고 뭐 기울어진 법관징계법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요. 아시겠지만 제가 이 법관징계법과 관련해서 법 개정안을 냈고 이와 관련해서 그 법, 저, 사법부에서도 자체적인 어떤 이 법 개정이라든지 제도 개선이라든지 의견을 좀 적극적으로 내주셔야지 뭐 국회에서 개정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만 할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 부분에 대한 의견을 좀 다시 한번 구하겠습니다.
예. 권영준 대법관님 제청하는 데 있어서는 뭐 종전 대법원장님의 제청 의사에 따른 것이라는 말을 거듭 말씀드리고요. 아마도 고 저기 배당과 관련돼서는 제가 자세히 알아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 본인이 회피하는 재판이 뭐 난이도도 있겠지만 또 워낙 대법원에 갖고 있는 사건이 워낙 복잡한 게 많아서 그만큼을 또 받는다고 한다면 업무의 예, 뭐 균형감은 유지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다른 대법관님들도 다 동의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. 사회 환원 약속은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제가 자세하게 알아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사,
자, 박주민 의원님 질의하십시오.